안녕하세요. 다양한 팁과 재미있는 영상을 전해드리고 싶은 수동입니다. 제가 이번에 그 몽환의 미궁을 가장 많이 클리어를 함으로써 이 미궁의 개척자라는 새로운 칭호를 얻게 되었습니다. 정말 쉽지 않았는데요. 제가 몇 번을 다시 try를 했는지 셀 수 없을 정도로 try하고 try하고 try한 끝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 몽환의 미궁을 클리어를 할 때 신경 썼던 점과 그 다음에 좀 힘들었던 보스를 다시 한번 좀 잡아보는 그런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우선 이 보스전에 들어가게 되면 너무 아프거든요. 그래서 저는 피관리를 위해서 일반 사성, 빛 무기, 피흡 옵션이 달려있는 빛 사성을 장착을 하는 것을 중요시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마제는 전에는 실록, 그리고 바니봇, 해룡 요런 식으로 데리고 다녔었는데 최근에 엔트리가 바뀌었어요. 찌루하고 용암사자 요거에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찌루하고 용암사자의 공통점은 이제 체력을 채워줄 수 있다라는 점에서 아주 유용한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어려웠던 보스는 11-10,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클리어를 했던 보스인데요. 얘는 처음 보스전을 시작할 때부터 광폭 상태로 시작하는 것 마냥 굉장히 공속이 빠른 보스였습니다. 이 보스는 너무 어려웠던 보스라서 지금 다시 도전한다고 하더라도 좀 클리어할 자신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만만하게 밑에 단계 보스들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10-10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 장비창에 가서 이제 속성에 맞는 무기를 하나 장착을 해줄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스전에서는 음식을 아껴서는 안 됩니다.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음식을 다 먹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제가 지금 개인 음식이 이제 5개가 있는데 요거를 다 먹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그 단체 요리가 있어요. 그 단체 음식까지도 모두 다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유물 전장이 추가가 됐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유물 전장에 가서 공격력 버프, 방어력 버프, 그리고 피, 체력 증가 버프까지 모두 다 옵시디언이 허락하는 내에서 구매를 해주도록 합니다. 지금은 제가 이제 요거를 구매를 하고 11-10을 깨느라 요거를 다 구매를 했었기 때문에 남은 옵시디언이 없습니다. 자, 이제 완벽하게 준비가 끝난 것 같으니까 가서 보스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깼던 보스, 이 전 단계 보스인데도, 전전 단계 보스인데도 관장 전투력이 제가 아직도 미치지 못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응? 화면이 지금 너무 확대됐죠? 저 이렇게 확대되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화면을 다시 좀 줄여보겠습니다. 화면 줄여졌고요. 이 대부분의 보스들은 평타를 공격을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스킬을 한 번씩 써줄 때가 있거든요. 그 스킬을 피할 때는 좌우로 피해도 되겠지만 이 보스 쪽으로 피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유용할 수 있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스가 일정 체력이 깎이게 되면 지금처럼 보호막을 두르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는 내가 물약을 먹거나 아니면 체력을 채운다거나 그런 식으로 시간을 혹시라도 뺏기다가 공격을 멈추게 되면 보스가 나한테 강력한 공격을 펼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보호막이 뜨는 순간에 다른 것보다는 보스를 계속해서 공격만 해줌으로써 공격을 저지하고 스턴을 먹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 보스 무빙 샷이 안 되는 보스였나? 제가 도망치고 있는데 원래 보스 전에서 이렇게 상대방 반대로 이렇게 도망치다 보면 미스가 뜨고 무빙 샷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무빙 샷이 잘 안 되네요. 아이고, 제가 죽었습니다. 오늘 이 미궁의 개척자 랭킹 1위로서 좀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제대로 못 보여드린 것 같아요. 다시 가다듬고 빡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10-10 보스에서는 이게 무빙을 하기보다는 지금처럼 말뚝딜을 딱 넣어주면서 공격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그 피가 잘 줄어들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저한테 이제 피를 채워줄 수 있는 방법이 5가지나 있어요. 포션 있죠. 찌루라는 이마젠, 용암사자 이마젠, 그리고 플래시 스킬, 마지막으로 무기에 이제 피흡 옵션까지 달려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거의 다 끝났다라고 볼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이렇게 스턴을 먹였다라고 한다면 거의 끝나기 직전입니다. 깔끔했고요. 전투력을 더 높여서 이제 다시 한번 try를 하다 보니까 이제 전처럼 어렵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별을 이제 하나도 못 단 게 좀 불편하네요. 이 불편한 거를 좀 나중에 좀 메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억에 남는 보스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아마 8-10이었던 것 같아요. 그 꽃게가 있는데, 그 꽃게 깨기가 너무 어려워서 정말 많이 시도를 또 했던 것 같아요. 어둠 속성 무기를 착용하고 들어가야 맞지만, 좀 페널티를 안고 다시 한번 이 꽃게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꽃게가 어려운 점이 거리를 벌리면 안 돼요. 거리를 벌리게 되면 저런 식으로 아주 넓은 범위의 스킬을 구사하기 때문에 굴러서 피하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꽃게는 또 무빙 샷이 가능하긴 해요. 그래서 스킬을 좀 잘 피해줄 자신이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처럼 무빙 샷을 구사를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역시 피하기가 어렵죠. 꽃게를 깰 때는 이렇게 무빙 샷으로 깨기는 좀 어렵고요. 말뚝 딜로 깨야 됩니다. 앞에 가서 말뚝 딜을 좀 넣어보겠습니다. 공격을 하다 보면 저런 식으로 이제 스킬을 쓰게 되는데 양옆으로 피하기 어렵습니다. 대신에 공격을 할 때 꽃게한테 좀 가까이, 최대한 가까이 달라붙어서 공격을 한 다음에 꽃게가 스킬을 쓰면 꽃게 뒤쪽으로 이렇게 피해 주시면 됩니다. 방금 제가 죽긴 했지만 제대로 플레이를 하게 되면 죽지 않고 이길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꽃게를 클리어를 했을 때 엄청나게 집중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다시 이제 클리어를 하고 있었지만 이 꽃게는 제가 처음에 클리어했던 영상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이 당시에는 이제 전투력이 65만 정도 됐었네요. 이마젠도 지금하고는 다르죠. 간이봇, 실록, 해룡을 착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무빙 샷보다는 이런 식으로 보스 앞에서 딱 버텨서 딜을 넣다가 보스가 기본 공격이 끝나고 스킬을 쓸 때 이때 뒤로 굴러서 피해줄 수가 있어요. 이게 무빙 샷을 한다라기보다는 도망을 이렇게 외곽 지역으로 도망을 치다 보면 맞지 않고 이제 도망을 잘 칠 수가 있을 수도 있는데 쉽진 않아서 세심한 컨트롤이 요구가 됩니다. 이 두 번째 보호막까지 스턴을 먹이게 되면 사실상 거의 끝났다라고 봐도 돼요. 그런데 제가 지금 스턴을 못 먹였죠. 그래서 양으로 지금 변한 상태에 있고요. 이때 좀 당황을 했었습니다. 이게 또 마냥 빙빙 돌아다닐 수만은 없는 게 이제 클리어를 해야 되는 시간이 있는데 약 20초 정도 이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제 도망치면서 어느 정도 피가 다시 찼기 때문에 다시 자리를 잡고 이제 말뚝딜을 넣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방금 이제 피가 3만밖에 안 남아서 한 대 더 맞으면 죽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도망치면서 피를 다시 한번 채웠고요. 이 당시 아주 미쳐버렸습니다. 방금 제가 너무 좋아서 스샷도 찍었고요. 영영초에 깼습니다. 영영초.
그렇게 어렵게 깼던 영상을 다시 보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기운 받으시고 몽환의 미궁 더 많이 클리어를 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